<clears throat> 성경 말씀 출애굽기 32장 1절입니다. 출애굽기 32장 1절 같이 읽겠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아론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를 인도한 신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를 인도할 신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자, 지난주에 이어서 제11장 하나님께 눈에 보이는 형상을 부여하는 것은 불경스러운 행위이며 우상을 세우는 것은 참되신 하나님을 배반하는 행위입니다. <clears throat> 여섯 번째 항에서 10번째 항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형상에 대한 교부들의 가르침. 읽어오셨습니까? 기독교 강의 읽어오셨어요? <clears throat> 어려워도 열심히 따라가시는 분들은 점점 그 내용이 이제 눈에 잘 들어오고 점점 이해가 쉬워지는데 안 따라오시는 분은 계속 졸리고 이해 안 되고 어렵고 끝날 때까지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읽고 기독교의 신앙이 뭔지를 이런 기회 아니면 또다시 이렇게 기독교 강요를 통해서 정리할 수 있는 기회는 없어요. 근데 뭐 인문학 책도 그렇지만 성경도 그렇고 모든 책이 마찬가지입니다. 어렵다 그래서 안 보면 죽을 때까지 어렵고요. 어려워도 자꾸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성을 주시고 깨달음을 주실 줄 믿고 자꾸 책을 붙들고 읽고 또 읽어내고 하다 보면 다 이해하게 돼 있어요. 한글로 쓰여져 있잖아요. 네, 다 한 10번 읽어서 안 되면 20번 읽고 20번 읽어서 안 되면 30번 읽고. 저도 뭐 인생을 그렇게 오래 산 건 아닙니다만 <clears throat> 뭘 하겠다고 마음먹고 끈덕지게 하면 웬만한 건 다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되게 해주셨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뭐 라틴어로 쓰여져 있다. 근데 그걸 가지고 지금 막 읽으라 그러면 제가 정신 이상한 사람. 한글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워도 자꾸 읽으려고 하면 읽혀져요. 그리고 점점 이해의 그 깊이도 깊어지고 이해되는 범위도 넓어져요.
그래서 자꾸 은혜를 사모하시는 마음으로 어렵더라도 어려우니까 던져놓지 마시고 계속 읽으시면서 따라가시면 분명히 여러분들의 신앙이 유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공부하면 어떤 분들은 너무 막 좋다고 그러는 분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분은 막 못 견디 하시는 분도 계세요, 분명히. 예, 이건 도저히 먹을 게 아니야. 이거는 갖다 버려야 되는 거야. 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clears throat> 여섯 번째, 형상에 대한 교부들의 가르침. 락텐티우스, 유세비우스, 아우구스티누스 같은 초대교회 신학자들은 모두 이 형상 숭배를 정죄했습니다. 특별히 아우구스티누스는 형상에게 예배하는 것은 물론 그것들을 하나님께 봉헌하는 것도 잘못이라고 이렇게 단언을 했습니다. 바로라고 되는데 바르로, 정확한 발음은 바르로인데 바르로의 글을 인용하면서 잡신들의 형상을 최초로 도입한 자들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를 제거하고 오류를 더했다고 이렇게 아우구스티누스가 평을 합니다. AD 305년에 개최된 엘비라 종교회의의 교회법 36조에서는 교회 내에 그림들이 있어서는 안 되고 높이 기리고 찬양하는 것을 벽에다가 묘사해서도 안 된다, 이렇게 분명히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이 바르로의 말을 인용하면서 하나님에 대해 인간이 하나님을 배반하게 되는 첫 번째 오류가 형상을 만드는 것 때문만은 아니지만 이것으로 인해서 더 많은 오류들이 늘어났고 하나님 자체에 대한 경외심이 감소되고 사라지기까지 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조상들도 우리가 했던 고민들을 과거에 똑같이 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들은 그 모든 고민과 사유의 내용을 정리해서 대종교 회의를 열어가지고 이것은 이렇게 하는 것을 이렇게 보고 이렇게 금하는 것으로 이렇게 규정을 하고 법을 만들어서 신앙이 바른 것을 지향해 나가도록, 교회가 바른 진리를 쫓아가도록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회의를 통해서 이단들을 정죄하고 바른 것들을 세우고 이런 작업들을 해 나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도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교회는 계속 변질된 길로 가겠죠. 그런 면에서 참 아쉬운 것입니다. 누구든지 올바로 하나님에 관해서 가르침을 받기를 바라는 사람은 반드시 형상이 아닌 다른 것, 여기서 다른 건 뭘 말하겠습니까? 성경이겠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기를 배워야 된다. 칼빈은 그렇게 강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될 영광과 경외를 다른 어떤 것에도 빼앗기기를 원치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하나님을 우리가 알려고 할 때 하나님의 계시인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려고 해야지, 성경이 아닌 다른 무엇인가를 가지고 하나님을 알려고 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려고 하고 심지어는 하나님에 대해서 느끼려고 하는 이런 모든 것들은 성경의 말씀과는 올바른 신앙과는 거리가 먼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시도들을 반드시 금해야 되는 거예요.
많은 이단적인 문제들, 또 잘못된 신앙의 곁가지들은 이 성경이 하나님을 아는 원리와 법에서 벗어나서 인간이 그 모든 것들을 추구하고 사유하려고 하는 데서부터 비롯된 것이라. 성경은 하나님을 아는 방식을, 하나님을 추구하는 방식을 딱 제한해 놨어요. 그것은 성경을 벗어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자꾸 이것에서 벗어나서 무엇인가 다른 것을 통해서, 다른 매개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배우고 하나님을 경험하려고 하는 모든 일들이 다 우상과 관련되는 일들이고 하나님이 인정할 수 없는, 그것은 어리석은 죄악이라는 것을 칼빈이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본체 외에 다른 어떤 형상이 있는지 그것을 경배하고 경배의 대상으로 삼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신 것이다. 교회 안에는 어떤 것도 없어요. 십자가는 말할 것도 없고 어떤 형상이나 그림이나 이런 것들이 존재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언제나 교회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인 성경을 해석하고 가르치고 그것을 배우는 것에만 집중되어야 되는 것이 교회라는 거예요. 사람이 만든 어리석은 조각상들에 대해서 경외심을 갖고 그러한 것들이 경배의 대상이 되는 이런 유치한 신앙은 하나님의 신성이 멸시되는 어리석고 참람한 행위이고, 그러한 생각과 발상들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올바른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종종 일어나는 사람 우리 안에 있는 샤머니즘적이고 토테미즘적인 이런 원시 신앙과의 접목과 혼합이라고밖에 보여지지 않는 그런 어리석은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집 가까이에 산이나 뭐 이런 약수터 이런 데 이렇게 등산을 하시다 보면 꼭 뭐가 보이죠? 돌탑이 있어요. 어디 가나 그래요. 참 이상하죠. 꼭 그렇게 뭔가를 이렇게 지나가면서 하나씩 올려놓고 소원을 빌고 거기다가 이렇게 하려고 하는 이 습성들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뭔가 형상화 해놓고 그것을 향한 어떤 나의 열심, 나의 노력, 어떤 내가 거기에 대해서 드리는 어떤 지성, 이런 것들을 이렇게 표현하면서 그것을 우상화하고 형상화하고 신앙의 대상으로 만들어 놓고 거기에 대해서 뭔가를 이렇게 빌고 의지하려고 하는 이런 타락한 본성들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종교성의 대상이 하나님이 되지 않을 때 그 모든 건 다 우상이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을 그런 식으로 신앙하려고 하는 것 자체도 하나님을 우상화, 형상화한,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하나님의 신성을 흠집내고 그것을 욕되게 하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죄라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칼빈의 기독교 강요가 아니고서 어디서 우리가 이러한 지식을 배우고 이러한 신앙의 오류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일곱 번째로 교황주의자들의 형상 지지론은 전적으로 부당함.
카톨릭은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제일 심한 게 카톨릭이에요. 그러니까 칼빈이 지금 이런 논리를 펼칠 때 무엇으로부터의 비판이 대부분 이렇게 이제 전개되냐면 바로 카톨릭이에요. 카톨릭이 오염시켜 놓고 하나님의 말씀과 본질로부터 이탈된 것들을 하나하나 이제 설명해 나가면서 카톨릭을 비판하면서 바른 신앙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설명하는 이런 부분들이 계속 이제 칼빈의 논리 속에 나오는데 마찬가지 여기서도 그렇습니다. 카톨릭은 모든 형상들이 무지한 자들을 일깨우는 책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한 거예요. 성상, 성화, 성물, 스테인드 글라스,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무지한 자들의 영혼을 일깨우는 중요한 수단이다. 책의 역할, 그들을 가르치는 어떤 그런 수단이 된다, 이렇게 봤던 겁니다. 대표적으로 카톨릭은 뭐가 있죠? 성모상이 있잖아요. 성모상. 뭐 그 밖에 수많은 그들이 만든 성자들, 석상들, 성화 이런 것들로 뭐 이렇게 카톨릭은 다 장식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칼빈에 의하면 모두가 참람한 짓들이고 추악한 행위들로 정죄받을 그런 일들이라는 겁니다. 무엇이든지 인간이 인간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가르치려고 하고 어떤 인위적인 감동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모든 발상들은 모두 악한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과 성례의 시행을 통해서만 모든 사람들을 위한 공적인 가르침을 세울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 외에 다른 은혜의 수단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분명히 여러 차례 걸쳐서 우리가 이 부분을 언급을 하고 있는데, 자꾸 이것을 벗어나려고 할 때 신앙 자체가 많은 오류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인간에겐 종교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종교성은 오직 성경의 가르침만을 통해서 일깨워지고 반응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어리석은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감화와 감동과 깨달음으로 신앙을 세워가려고 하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을 신앙하는 동기를 만들려고 하는 것, 그 자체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것이 되는 거라는. 여러 번 강조하지만 어떤 형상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 밖에 성경이 아닌 어떤 다른 도구나 방편을 사용하는 문제도 이와 결코 다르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칼빈은 이러한 우상들이 교회 안에 필요하게 된 것은 핵심적인 얘기를 합니다. 모두 가르치는 자들의 능력의 부재 때문이다. 가르치는 자들의 영적 무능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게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탁월하게 설교하고 해석하고 가르치는 능력이 있다면 영상이 무슨 필요가 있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뭐 무슨 CCM 설교 전에 30분 동안 CCM 불러가지고 막 이렇게 기분을, 감정을 업시켜 놓는 이런 짓들이 왜 필요하겠어요?
뭐 앞에 나와서 춤추고 뭐 이러는 게 왜 필요하겠냐고요. 뭐 다양한 문화적인 이벤트들이 왜 필요하겠습니까? 연예인들의 간증이 왜 필요하고 새신자 초청주일 그런 건 뭐하러 매일 해야 되냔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설교자가 출중한 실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전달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의 역사를 믿는데 다른 뭐가 필요하냐는 거죠. 칼빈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뭘 자꾸 만들어가지고 그것으로 신앙적인 어떤 감동을, 인위적 감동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것 자체가 말씀을 전하는 자의 무능을 증명하는 것일 뿐이다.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전 100% 동의합니다. 그래서 로이드 존스도 성경이면 충분하다. 그 유명한 말을 한 거예요. 그 당시에 많은 교회들이 새로운 어떤 패러다임을 추구할 때 로이드 존스는 핵심을 얘기해요. 성경이면 충분하다. 하나님의 말씀이면 다 되는 것이다. 그 얘기를 한 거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의 능력을 가르칠 그런 성직자들과 교회가 소멸하게 될 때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높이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오락거리들, 성도들의 친교, 성경이 아닌 다른 주제들이 교회 가르침의 주가 되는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교회는 홈페이지 딱 들어가면은 교회 홈페이지 첫 번째 뭐가 뜨는 줄 아세요? 그 교회의 조기축구반, 탁구반, 테니스반 이런 게 쫙 떠요. 그게 말이 되는 일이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교회 오는 게 아니라 뭐 그것도 없다고는 볼 수 없지만 그 교회가 자랑하는 그 다양한 어떤 그 동호회 모임 교회 안에 있는 그게 왜 홈페이지에 첫째 화면을 장식해야 되냔 말이죠. 미끼 아니에요, 미끼. 고기를 잡기 위한. 말씀 가지고는 안 된다는 이런 사상이 팽배한 겁니다, 교회 안에. 말씀만 가지고 어떻게 교회를 부흥시켜? 어떻게 사람들을 모아? 그건 안 되는 일이야. 이런 생각들을 많은 목회자들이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왜 그러면 교회를 그렇게 키워야 되는데요? 왜 많은 사람들이 오기를 바라야 됩니까? 이런 것들부터가 성경이 말씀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방증이 되는 거죠. 심리학과 마케팅의 기법이 교회 안에 판을 치고 내적 치유 같은 이러한 모든 인간의 죄성에서 비롯된 악들을 마치 어떤 전문적인 치료와 지식만으로 혹은 어떤 과정을 이수하는 것만으로 그냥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을 것처럼, 이게 다 뭡니까? 우상 아니에요, 우상. 교회 안에 존재하는 우상. 그런 것들을 가르치고 배우는 일에 몰입하게 되는 영적인 어떤 변질들이 초래되게 되는 것이라는 거죠. 이런 것들은 아직도 효과가 좋거든요. 신혼부부 학교, 뭐 아버지 학교, 어머니 학교, 알코올 중독 학교, 뭔 놈의 교회 안에 학교가 그렇게 많은지.
교회가 이렇게 변질되는 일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들여지게 되고 오히려 이러한 프로그램들이 이 복음보다 더 실용적이고 현실적이고 세련된 것으로 인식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말씀은 재미없는데 무슨 반, 뭐 무슨 무슨 학교, 무슨 무슨 코스 이런 거 수료하고 거기서 이렇게 교제하고 뭐 그런 거 나누는 거는 대단히 이렇게 흥미로워하는, 말씀의 가치는 점점 이렇게 격하되고 다른 것들이 이렇게 교회를 대표하는 어떤 그 주된 프로그램이 되어버리는 이런 문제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 다 하나님의 그 하나님 되심을 소멸시키는, 업신여기고 멸시하는 이런 일들이 된다는 것을 사람들이 모르는 겁니다. <coughs> 이런 것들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갖는 능력과 거룩한 신성을 약화시키고 멸시하는 일들이 된다고 칼빈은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8번 우상의 기원은 형체를 지닌 신을 찾는 인간의 부패한 욕심에 있음, 이렇게 갈파합니다. 우상의 기원은 죽은 자들에게 존귀를 부여하기 위해서 만들어졌고 미신적으로 그것을 기억하고 이렇게 경배하기 위함이죠. 이것이 하나의 도화선이 되어서 사람들로 하여금 더 우상숭배에 빠져들게 하는 촉매제가 되고 있다고 봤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세속적 관점에서 우상의 기원은 세상에서 사실은 시작된 게 아니라 이미 성경 안에 이런 우상숭배의 흔적들이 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인간의 타락한 본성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상을 만들어내는, 칼빈이 유명한 얘기를 하죠. 인간의 마음은 우상을 만들어내는 제조공장이다. 죄를 만들어내는 제조공장이다. 이런 표현을 자주 했는데 우상을 만들어내는 제조공장이래요. 어디가? 인간의 마음, 인간의 타락한 본성이. 성경은 계속해서 인간들이 새로운 우상들을 제조하고 그것을 경배하는 일들을 반복하는 이런 역사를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상숭배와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회복, 또다시 우상숭배, 그리고 또다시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돌이킴. 이 지루한 반복이 성경에 계속해서 어떤 패턴을 이루면서 나타난다고 칼빈이 설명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기 이전 고대 원시 부족 시대부터 인간은 그렇게 우상을 숭배해온 존재라는 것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죠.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뭘 했어요? 예, 이방인으로서 우상을 숭배하고 있었던 사람 아닙니까? 악에 새로운 악이 더해지고 또 새로운 악이 더해지고 계속 그것이 세대가 거듭될수록 시대가 흘러갈수록 계속 이렇게 악에 계속 악에 악이 더해지면서 이러한 어떤 그 형태를 변화시켜가고 발전시켜가면서 우상숭배 사상이 지금까지 교회 안에까지 계속해서 그것이 이어지고 있고 존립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은 자기가 속으로 생각해온 신을 겉으로 구체화하고 싶어하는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마음속에다 우상을 잉태하게 되면 칼빈이 얘기하죠. 그 다음 단계는 뭐라 그래요? 안 읽으셨어요? 마음으로 우상을 잉태하면 그 다음에는 손이 그것을 만들고, 그래서 우상이 만들어지면 사람들은 그것을 경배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이스라엘이 보여준 우상숭배 역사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친히 어떤 형체나 현상으로 임재하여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지 않으면 사람들은 하나님이 자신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지 않으려고 하는 습성이 있다는 거죠. 제가 이렇게 말씀할 때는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이 이 자리에 계신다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느껴지지 않아요. 다 불 끄세요. 네, 불을 다 끄고, 자, 지금부터 열렬히 하나님 앞에 내가 땡 하고 종을 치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불을 다 끄고, 그리고 열렬히 기도했어요. 한 30분 기도하고 난 다음에 자, 불을 켜세요. 그리고 손바닥을 펼쳐봅니다. 손바닥을 다 펼쳤는데 바짝바짝바짝바짝 금가루가 손에 쫙 이렇게 묻어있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지금 묻어있나? 예? 그러면 어떻게 느껴요? 성령이 오셨구나. 성령이 지금 내 기도를 들으셨구나. 이렇게 생각하기 좋아하는 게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출애굽기 32장 1절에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오늘 말씀이죠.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에게 하는 얘기죠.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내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면서 능력으로 많은 이적을 행하셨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실제로 우리를 다스리고 있다는 그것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 하나님의 모습이 눈으로 보여질 수 있는 상징물, 그걸 원했던 겁니다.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려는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조용히 기도할 때는 우리의 기도가 응답된 것 같지 않은데, 여러분들이 기도하는데 제가 뒤에서 이렇게 안수를 했단 말이죠. 근데 등에 쫙쫙 전기가 통하듯이 뭔가 이렇게 쭈뼛쭈뼛 느낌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아, 우리 목사가 기도빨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 것들을 다 이용하잖아요. 인간의 육체는 자신을 닮은 눈에 보이는 어떤 허상을 확보하고 그것이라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여기고 따라가야 위안을 얻는 존재입니다. 자신이 느끼는 불안, 두려움, 이것을 위해서 결국은 하나님을 형상화시켜 놓으려고 하는, 그것이 인간은 어리석은 인간들의 생각이라는, 기어이 눈에 보이는 어떤 것으로 만들어 놔야 그걸 보면서 위로를 얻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라고 그것을 믿으려고 하는, 이것이 어리석은 인간들의 생각이라는 거죠. 바로 이러한 이 어리석은 어떤 욕심에 복종하기 위해서 상징물들을 세우고 그것을 보이는 하나님으로 믿고 따르려고 하는 죄악을 계속해서 사람들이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왜 그 청소년들에게 찬양 집회 같은 거 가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거긴 신학이 없어요. 신학이 없으니까 어떤 해프닝이 벌어져요. 전에도 얘기했죠. 방석 3개에다가 왕관 올려놓고 저기서 들고 들어온다니까요. 왜? 성삼위 하나님이라고. 성삼위 하나님이 여기 임재하고 계신. 이런 이상한 짓거리들을 하기 때문에 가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무엇이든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 성령의 임재를 인간은 부단히도 느끼려고 하고 그걸 경험하려고 하고 그것을 실제와 현실화하려고 하는 시도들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은 결코 올바른 믿음이 아니라고 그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고 가르치고 있는데도 이것을 못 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오직 말씀과 그 말씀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뭘 믿는 거죠? 약속을 믿는 거예요. 그 어떤 체험이나 현상이나 형상을 추구하고 그것으로 안위를 삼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진 자들은 미신에 빠진 이교도들이지 신자가 아니에요. 방언, 꿈, 환상, 예언, 여전히 신비한 어떤 현상을 쫓아서 하나님을 신앙하려고 하는 모든 부류들이 전부 다 여기에 속한 것입니다. 아홉 번째, 형상의 사용은 우상숭배로 이어집니다. 우상이 만들어지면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곧바로 숭배 행위가 이어지게 된다 그랬습니다. 인간의 종교성이 더욱 자극을 받게 되고 그것에 몰입하면서 그것을 종교화하는 작업이 급속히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배당을 이렇게 꾸며놓고 와서 기도하세요. 그럼 기도 안 합니다. 근데 이 앞에다가 십자가를 조그마한 걸 걸어놓고 이 앞에다가 스포트라이트를 쫙 비춰가지고 이 예배당 안이 깜깜한데 그 십자가에만 불이 쫙 비치게 하는 이런 아주 굉장히 그 신비한 분위기를 만들어 놓고 교회 와서 기도하시라 그러면 기도하실 분들이 많이 있을 수 있어요. 네? 뭔가 있는 것 같거든요. 저기다 대고 빌면 뭔가 더 하나님이 내 기도를 잘 들으실 것 같고. 출애굽기 20장 25절에 내가 네게 돌로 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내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위해 형상을 세우는 것을 금하셨고 숭배를 조장할 비문, 돌비 이런 거 세우는 거 다 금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계명도 같은 맥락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만드는 것을 일체 다 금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신성을 훼손하는 어떤 미신적 요소가 있는 예배도 절대로 원치 않습니다. 네, 이제 칼빈이 그런 얘기를 하죠. 금송아지를 숭배하는 행위도 결국 누구에 의해서 주도됐어요? 지도자 아론에 의해서 주도됐듯이 오늘날에도 이러한 우상숭배적 미신적 행위는 성도님들에 의해서 주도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종교적 지도자들, 무지한 종교적 지도자들에 의해서 그들의 선동에 의해서 자행된다는 것입니다. 다 금 걷어들여가지고 녹여가지고 금송아지 만든 인물이 아론이잖아요. 종종 거짓된 종교 지도자들은 사람 안에 있는 이 종교성을 이용하는, 악용하는 거예요. 그것으로 종교적 동기를 유발시키는 것입니다. 그렇게 신앙의 방향이 올바르지 않은 것을 지향하게 될 때 어떻게 되는 겁니까? 목사든 여러분은 모두 다 공멸의 길로 가는 거예요.
가장 무서운 우상은 교회 안에 하나님을 신앙한다고 하는 동기 안에서 세워지고 존재하고 있는 우상들입니다. 이러한 우상들은 절대로 그 존재를 올바로 분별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만든 금송아지 우상이라고 생각했어요? 우상이라고 여기지 않아서 하나님이라고 여겼어요. 그렇듯이 가장 고상한 종교적인 동기에 의해서 우리 안에 세워진 우상이 여전히 영적 무지 속에서 우상으로 간주되지 않는 그런 어리석음 속에 갇혀서 지금도 신앙이란 이름 안에 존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은 하나님을 신앙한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보는 관점에서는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이런 신앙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목적과 동기라면 명백하게 하나님이 금하신 우상숭배조차도 우상숭배로 여겨지지 않는 우매함이 모든 시대 속에 존재해 왔었습니다. 지금도 존재하고 있고. 이렇게 하나님을 악하게 모방하는 일에 즐거움을 갖게 되면 계속해서 이를 중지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꾸 새로운 술수들을 만들어서 계속 거기에 속아 넘어가게 되고 결국은 우상적인 신앙에 사로잡혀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이교도들이나 이러한 우상의 사상에 몰입된 신자들이나 거짓된 신을 예배하고 있는 것은 모두 다 매한가지인 거예요. 그런데 이런 점을 깨닫지 못하는 부분들이 신앙 안에서 얼마나 위험한 부분이겠어요. 내가 지금 이렇게 하나님을 신앙하는 것이 우상 숭배적 행위인지 전혀 모르고 마치 하나님을 우상처럼 이렇게 숭배.